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렇게 신년에 하루하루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갈수록 신년에 기도한 제목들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선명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가다 어렵고 이루어지지 않으면 에이 안 돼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래서 더 힘내는 거야 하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끝까지 이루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버리고 인정할수록 마음이 평안해지고 행복해집니다. 성도들의 실제 삶을 보면 세 가지 기본적인 어려움인 동시에 행복의 항목이 있습니다. 첫째는 부부관계입니다. 둘째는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입니다. 셋째는 건강과 사회적 성취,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너무나 많은 경우 행복해야 할 이 세 가지 요건들이 불행의 항목이 되고 있습니다. 때로는 삶의 터득이 부족해 갈등하고 방황하다 우리 인생 다 늙기도 하고, 때로는 알아도 인정하기 싫어서 마음 닫고 있다가 우리 인생 다 끝난 후에 후회합니다. 어떤 경우는 소신을 내세워 평생을 불행하게 살다 그 소신 때문에 가슴 아프게 갑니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인생이란 부족을 느끼고 삶의 방향과 방법을 수정하는 것은 비겁하거나 비굴한 일이 아니라 지혜로운 삶의 길입니다. 내 마음을 관리하여 조절해 드러내지 않을 수 있는 것은 거짓된 삶이 아니라 인격이 갖추어진 삶입니다. 상대가 마음에 안 들어도 칭찬하고 격려해 줄 수 있는 것은 거짓된 마음이 아니라 자신을 극복한 승리자의 삶이요 사랑을 취득한 축복의 삶입니다. 부부 관계건 자식과의 관계건 건강과 성취와 경제적 상태를 대하는 마음이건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아집을 버리고 상대와 상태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앞에 사람과 상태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를 원하지만 안타깝게 그렇게 되는 경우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은 별로 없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도 인간에게 원하시는 바가 계셨지만 인간은 그것을 저버렸습니다. 나를 버리면 버릴수록 편안해지고 내 생각을 정리하고 받아들일수록 더 윤택해집니다. 내 앞에 사람이 내 마음에 맞게 행동하고 마음 가져야 내가 행복할 수 있다면 우리 삶의 행복은 그리 쉽사리 오지 않을 것이고 평생 가슴 아픔 속에 살게 될 것입니다. 내 행복을 위해서라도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나도 상대도 행복해집니다. 나를 버리고 내 앞에 모든 것을 인정합시다. 마음이 평안해지고 행복이 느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사는 것이 매일 똑같은 것 같고 때로는 단순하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새로운 가치와 의미를 부여하면 그것은 새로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은혜, 사명, 이와 같은 낱말을 그 가운데 붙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달라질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서 하루 잘 사시기 바랍니다.